안녕하세요, 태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저번 벤치프레스에 이어서 두 번째로 중요한 가슴 운동, 덤벨 chest press. 덤벨 chest press를 들어갈 건데, 덤벨을 이용하게 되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가동 범위가 늘어나죠. 근데 굉장히 중심 잡기가 힘들어요. 거울을 보면서 숄더 프레스 하면은 어느 정도 주먹의 위치를 맞출 수가 있는데 덤벨은 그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 부분 꿀팁 세 가지 오늘도 방출할 거니까 기대해 주세요. 자, 첫 번째 포인트, 덤벨의 움직임을 잡아라. 움직임을 어떻게 잡냐? 우리 항상 누워있으면 내려올 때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거나 무게 자체가 바깥으로 벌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본적으로 배웠잖아요. 뭐예요? 멱살 틀어잡기. 요게 기본이고, 요것만 하면은 제가 요 꿀팁에 안 올리겠죠. 요 상태에서 덤벨의 각도를 살짝 벌려주세요. 벌려주고 팔꿈치를 그대로 밑으로 다운시키면 됩니다. 대부분의 덤벨을 모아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다운시키니까 벌어지고, 이대로 벌어지다 뭔가 무게중심이 안쪽에 올리니까 주먹 자체를 바깥으로 벌리게 됐어요. 그래서 덤벨 쥐고 멱살 틀어 잡고 그립을 살짝 연 다음에 그대로 다운시키세요. 그러면 각도 자체가 궤적이 딱 나옵니다. 자, 이 부분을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여기서 시작을 하죠. 덤벨을 든 상태에서 멱살 틀어 잡고, 근데 대부분이 이렇게 왔다 갔다 그래요. 이렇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빠졌다가 왼쪽으로 잡아놓을 때 다시 오른쪽이 들려버려요. 동시에 느낌만 잡으면 됩니다. 느낌만. 이게 덤벨을 쥐고 있기 때문에 느낌 자체가 강하게 오지 않아요. 근데 느낌만 잡아둔 상태에서 여기서 바로 내려오지 말고 그립을 살짝 벌려주세요. 벌려준 상태에서 팔꿈치를 수직으로 몸통 쪽으로 내립니다. 다시 밀 때 그대로 올리고 내리고. 자, 수축 포인트 모으시면 안 돼요. 모으면 안 돼요. 다시 열어놓고 수직 그대로 미세요. 자, 이때 생각, 느낌을 겨드랑이, 벌어진 겨드랑이 부분을 여 상완 이두근을 빠르게 붙여놓는다 생각하세요. 겨드랑이 벌리고 붙이고 벌리고 붙이고.
두 번째 꿀팁, 덤벨 chest press 각도를 잡았죠. 근데 덤벨의 이 방향을 손목을 보면은 십일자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눌러 잡았을 때 각 자체가 벌어지는데 덤벨의 움직임을 그에 맞게끔 그대로 전달돼야 되는데 손목을 십일자로 놓고 이대로 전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깨 부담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 손목, 우리가 멱살 틀어잡기처럼 각을 잡아놓고 손목도 그에 맞게끔 같이 돌려줘야 돼요. 요거 굉장히 별거 아닌데 디테일한 면이 우리 근육의 무게 부하를 전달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손목 각도도 같이 맞춰주기, 요것도 명심해 주세요. 운동을 시작할 때 이 중심 잡기 힘들다고 했죠. 그 중심을 잡는 방법 중 하나가 시선 처리입니다. 이렇게 하늘을 허공을 본 상태에서 그냥 하면은 중심이 이게 흔들려 버려요. 우리가 무게를 들 때 무게가 어떻게 전달되느냐에 따라서 자극점이 달라지는데 내려오는 거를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 허공을 보면은 수직으로 내려오는지 바깥으로 벌어지는지 안쪽으로 모이는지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선 처리, 고개를 허공을 보지 마시고 턱을 아래쪽으로 당겨주세요. 턱을 아래쪽으로 당겨줘야 이 덤벨의 위치를 보고 그대로 곁눈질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훨씬 디테일한 움직임을 우리가 잡을 수가 있어요. 요 세 번째 꿀팁 잘 기억을 해주세요. 세 가지 팁 잘 보셨나요? 그립 멱살 틀어 잡고 요건 배웠죠? 그 상태에서 살짝만 벌려주세요. 벌려주고 팔꿈치 내려가고. 두 번째, 손목 각도도 눌린 만큼 같이 각도도 잡아주기. 자, 세 번째, 시선. 시선 처리. 고개를 허공을 보지 말고 턱을 아래로 당겨서 덤벨의 위치, 움직임을 잘 봐주세요. 그 부분을 이용해서 운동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덤벨 chest press 꿀팁 세 가지 잘 기억하셨나요? 디테일한 면이 우리의 근육을 잡습니다. 디테일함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을 통해서 크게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꼭 따라해 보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더 배우고 싶은 운동들이 있다면 밑에 댓글창에 남겨주시고 오늘 하루도 득근하세요. 감사합니다.